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광주 무등산에 있는 증심사 주지이신 중현 스님을 연결해서 여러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중현 스님께서는 고려대학교 재학 시절 5.18 민주화운동 때문에 투옥됐다가 출가를 했는데요. 코로나19 여파에 공감하는 마음 강조하고 계십니다. 지금 스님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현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광주 무등산에 위치한 증심사, 정말 평소에도 많은 우리 방문객들이 발길이 이어지는 사찰인데요. 코로나19 사태에 우리 불자 참배객분들을 위한 방역, 코로나19 예방 대책 어떻게 지금 마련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스님.
예, 저희 조계종단에서 내려온 지침에 따라서요, 법회 참석하는 신도분들 명단 확인하고, 이제 체온 재고, 마스크 했는지 이제 체크하고요.
네.
손 세정제로 손 닦고, 법당에서는 1m 이상 거리를 두고 이제 앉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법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군요.
끝나고 나면 이제 방역하고요.
스님, 최근에 정말 오랫동안 우리 천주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 불교계에서도 코로나19 때문에 감염 예방을 위해서 법회를 계속 중단하지 않았습니까? 최근에 이제 재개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법회가 취소된 것, 중단됐던 사례 거의 이례적인 일이죠.
예, 이례적인 일이고요. 공식적으로 볼 때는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고요.
네네.
제 개인적으로도 이런 경험은 처음입니다.
네. 자, 저희 천주교 광주대교구도 오는 5월 6일부터 이제 미사를 재개할 예정인데요. 일단 좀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볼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 스님께서 우리 불자들과 함께 계시는 증심사, 정말 광주 불교의 중심 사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스님께서는 증심사의 전통을 또 지키시면서도 지역사회와 소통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활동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 위해서 증심사에 대한 소개 잠깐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스님.
예, 증심사 우선 이름이 독특한데요. 증심은 마음을 깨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뜻이고, 이제 절이 처음 창건된 것은 통일신라 시대에 창건된 1000년 넘는 고찰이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면 여기 학동의 배고픈 다리 같은 지명도 증심사와 많은 연관이 있고, 또 조선시대에 관방저수지를 만들었을 때도 또 증심사 500점과 관련된 일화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오래 전부터 우리 광주 지역 민중들의 삶과 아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일제시대는 의제 허백련 선생 등을 비롯해서 증심사 스님들, 이웃 종교분들 같이 이렇게 계몽운동도 펼쳤고, 오늘날까지도 이제 광주불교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정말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광주 전남 지역민들, 특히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는 무등산에 오르시다 보면 증심사 늘 한 번 정도는 들리셨을 텐데 종교를 떠나서요. 정말 아름다운 사찰이죠. 그 사찰의 주지이신 중현스님과 좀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예.
증심사를 가다 보면 입구부터 꽃길로 이 조성이 돼 있지 않습니까, 스님? 이 꽃길은 스님께서 좀 심근경색으로 입원해 계실 당시에 십시일반 모아진 그 기금으로 조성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어떤 사연이 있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아, 예, 우선 첫 번째는 올해가 이제 광주항쟁 40주년이기도 하고 해서 저희 그 광주 시민들은 꽃길을 걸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뭔가 좀 광주 시민들을 위한 어떤 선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병원에 있을 때 많은 분들이 병문안 오셔가지고 걱정도 해주시고 이제 정성이 담긴 뭐 봉투도 전달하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돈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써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광주 시민들을 위한 그런 정도로 써야 되겠다고 해서 이제 이번에 꽃길을 증심사 앞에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유, 그렇군요. 우리 스님의 참 넓고 따뜻한 마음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서도 증심사의 입구에부터 여러분들 맞으시는 꽃길, 우리 스님의 그런 따뜻한 마음이 오롯이 담겨 있다라는 걸 느껴보시면 좀 더 아름답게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님께서는 우리가 이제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고려대학교 재학 시절에 민주화 운동을 하셨다가 그 민주화 운동을 했다는 이유로 투옥되셨고 또 1998년 이제 출가를 하셨던데 당시에 이 5.18 민주화 운동과 관련해서 좀 이 옥고를 치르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좀 연관이 있으신지요?
예. 1985년도 5월 23일 날 서울 미문화원 이제 농성 사건에 참여해가지고, 그때 이제 8개월 가량 이제 투옥됐었고요.
네. 아하. 네네.
그때 당시에 이제 서울 지역의 대학생들이 광주 학살의 책임은 미국이 책임이 있지 않느냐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제 미문화원을 점거하고 미국 측의 어떤 입장을 밝혀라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네.
예.
그 연유로 당시에 또 미문화원 이 점거농성 당시에 이번에 이 4.15 총선에서 당선이 됐던 신정훈 당시 학생이죠.
예,
그분과도 함께 그 현장에 계셨습니까?
예. 예, 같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유, 그러셨군요. 참 그런 또 민주화 운동에 선봉에 있으셨던 그런 또 활동 내력이 있으시고, 자, 이런 인연으로 광주 무등산에 있는 증심사로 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이 증심사까지 오시게 된 연유를 좀 듣고 싶습니다. 어떤 좀 사연이 있으신지요?
예. 이제 뭐 여기 증심사 주지로 발령되게 된 것과 관련해서 이제 뭐 출가 이전에 경력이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송광사로 출가를 했고 또 송광사에서 이제 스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송광사 말사인 무등산 증심사 이제 주지로 이렇게 인연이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러셨군요. 자, 85년 5월 23일 이 5.18의 진상규명 또 미국의 역할을 촉구하면서 미 이 대사관을 점거농성도 하셨는데 그 연장선에서 스님 지난 27일이었습니다. 전두환 씨 광주 법정에 좀 나오지 않았습니까? 재판 내내 졸고 있어서 국민들의 또 질탄을 받았는데 이 전두환 씨의 재판을 좀 지켜보시면서 어떤 생각들을 좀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예, 그 불교에서는 그 참회하는 마음을 상당히 강조하고 또 중시합니다. 예, 이번 그 전두환 씨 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이제 전혀 참회하는 모습, 참회하는 마음을 보여주지 않는 것이 무척 안타깝게 생각이 되고요.
네.
앞으로라도 우리 전두환 씨께서 조금이라도 참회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우리 광주 시민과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올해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5.18 40주년을 맞습니다. 뭐 코로나19 때문에 준비했던 행사들이 좀 많이 취소되거나 또는 연기되는 이런 상황인데 올해로 40주년을 맞는 5.18과 관련해서 우리 스님의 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고향이 부산입니다. 부산이고요. 여기 이제 광주 지역은 광주항쟁과 관련해서 매년 5월이 되면 이제 광주 정신을 기억하는 행사를 많이 하고 또 시민들도 많이 동참을 합니다만은 광주 이외의 지역 수도권이나 경상도 지역은 사실 광주 지역에 비해서 광주 정신을 기리고 계승하는 그런 어떤 행사나 그런 정신들이 좀 아무래도 덜하지 않은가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30주년이 되는 이 시점에서 광주 전남뿐만 아니라 우리 수도권이나 다른 지역에서도 좀 광주 항쟁을 기억하고 젊은이들에게 가르치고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좀 모두가 노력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셨군요. 네. 네. 정말 가슴이 와닿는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지역민들도 함께 우리 스님의 말씀에 공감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님, 이 코로나19 전국에서 사찰을 좀 운영하시면서 꾸려가시면서 여러 가지 이런저런 느끼시는 좀 어려움이랄까요? 참 많은 생각들을 드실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예, 뭐 우선 직접적으로는 신도분들이 이제 절에 오시질 않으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건 뭐 당연한데요.
네네.
그건 이제 저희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다 어렵기 때문에 같이 뭐 어려움을 견뎌내자고 생각하고 있고요. 좀 이번 같은 경우에 온라인을 통해서 뭐 법회를 한다든가 하는 이런 좀 그동안 경험해 보지 못한 이런 새로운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쉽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 좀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예.
저희 천주교 광주대교구에서도요. 저희 이제 광주 가톨릭 평화방송에서는 라디오 방송사 아니겠습니까, 스님?
예.
저희들도 이제 미사를 좀 이제 중단을 하다 보니까 SNS를 통해서 이제 미사를 저희가 방송을 해드렸는데 신자분들께 저희들도 평소에 안 해보던 거라 상당히 좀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만 지금 많은 분들의 또 성원에서 어느 정도 좀 저희도 자리를 잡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스님.
예. 예.
<laughs> 네. 자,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정말 뜻깊은 날인데요. 특별히 이 시대에 전하고 싶은 우리 스님의 메시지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이제 불교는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지혜와 자비의 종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신적으로는 지혜를 추구해서 진리를 찾고 사회적으로는 자비를 실천해서 상생하는 세상을 만들자라는 게 이제 불교의 추구하는 바고요. 특히 이제 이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지금 아주 인류를 힘들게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 모두가 이런 서로 돕고 서로 배려하는 그런 부처님 당시의 정신으로 돌아가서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듭니다.
네. 자, 올해는 또 지역 주민들 또 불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봉축 행사 코로나19 때문에 연기되거나 축소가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많이 좀 서운하시겠습니다, 스님.
예, 아무래도 그렇죠.
그러니까요. 가장 많은 또 행사들 불자분들하고 좋은 또 시간을 보내야 될 텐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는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증심사에서 그동안 방역에 고생하신 광주시 공무원들 또 보건당국 관계자분들에게 간식 세트를 200여 개 정도를 이렇게 보내셨더라고요. 어떤 마음을 담아서 좀 전달하셨는지요?
예. 예, 이제 우리나라 이제 속담에도 어려울수록 서로 돕고 살아야 된다는 게 이제 우리 국민들의 기본적인 정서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특히 이제 우리가 의료진들 그리고 방역 관계자분들이 헌신적으로 고생을 하시니까 저희들이 안전하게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감사하는 마음을 좀 표했으면 좋겠다.
네.
이런 취지에서 이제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시군요. 우리 방역당국 그리고 공무원들에게 또 간식 세트를 보내신 것 외에도 코로나19가 또 오래 지속되면서 소외계층, 이게 삶이 좀 힘들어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복지 지원 프로그램도 대부분 이제 중단돼서 어렵지 않습니까, 스님?
예, 예.
이런 상황에서 증심사에서 우리 스님을 중심으로 긴급 봉사팀을 꾸려서 또 운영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 어떤 도움을 주고 계시는지요?
예, 이제 기존에는 저희가 피자 가게를 한 달에 한 번 했었습니다. 이제 그랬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이제 취약계층의 청소년들이 이제 상당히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피자 가게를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 이제 점심 공양 이제 봉사하는 활동도 한참 코로나가 심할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못했는데 이제 지금은 도시락으로 또 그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저희 이제 신도분들, 예, 뜻이 맞는 분들 우선 모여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스님께서 잠깐 이 피자 말씀을 해주셨는데 스님의 이 이름을 따서 중현스님의 피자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매달 셋째 주 토요일마다 피자를 구워서 지역 우리 청소년들에게 무료로 이게 좀 건네주고 있고 참 우리 청소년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이색적입니다, 스님.
예.
중현스님의 피자 가게 어떻게 태동이 됐는지요?
예. 예, 이게 처음 시작은 뭐 그렇게 뭐 복잡한 건 아니고요.
<laughs> 네네.
이게 일반인들의 인식에서 이제 스님이 좀 다가가기 어려운 존재로 비춰지고 또 불교는 예, 그렇죠.
좀 어렵죠. 아무래도 좀 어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네네.
좀 고리타분하고 어렵고 이렇게 그런 선입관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깨야 되겠다.
<laughs>
스님들도 편하게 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그런 좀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보편적으로 좋아하는 음식이 뭘까 해서 이제 피자를 생각했고요.
예. 야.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스님이 피자를 신도들과 같이 만들어서 청소년들에게 제공을 하면 이제 청소년들이 스님들에 대한 불교에 대한 좀 그런 문턱을 낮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취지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예. 네.
예.
<laughs> 스님께서는 이 피자 가게를 하시기 전에 뭐 피자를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좀 어떻게 어디 배우셨는지요?
이제 따로 피자 가게 하시는 분을 초빙해가지고요.
<laughs>
한 서너 차례 신도분들하고 같이 이제 저희가 배우고 또 연습도 하고 저희들끼리 먹어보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아하. 네네. 실습도 하시고. <laughs> 맛은 어떻던가요?
처음에는 저희가 봐도 아, 이건 좀 질이 떨어진다는 생각을 했는데 요즘 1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요즘은 주변에서 맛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laughs> 피자라고 할 수 없다. <laughs> 네네. 아.
예.
이번 기회에 좀 체인점 내보시는 것도 어떻습니까, 스님?
<laughs>
<laughs>
체인점까지는 그렇고요.
네.
일일 피자 가게 같은 그런 좀 사회 좀 봉사 차원의 그런 활동들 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 좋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좀 이 입소문이 나면서 정말 맛있는 피자다 이렇게 입소문이 나면서 보통 하루에 평균적으로 피자를 30에서 40판 정도 좀 직접 빚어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이 피자를 통해서 청소년들의 가장 입맛에 맞는 게 무엇이냐 고민 끝에 이 음식재료를 선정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피자를 통해서 스님께서 우리 자라난 청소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어떤 화두를 좀 전하고 싶으신지요?
우선 첫 번째는 이제 불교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다. 우리 학생들 생활 속에 충분히 가까이 있는 그런 종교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은 게 제일 큰 이유고요.
네.
사실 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정말 필요했던 것, 신도분들이 사실은 그동안 기도나 신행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봉사생활은 다소 좀 소홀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신도분들이 봉사활동을 일상적으로 적극적으로 하게 되는 계기가 마련되어서 그게 가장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히려 저희가 몸으로는 청소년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네. 스님께서는 또 정말 말씀 겸손되이 해주셨습니다만 우리 청소년들 또 이를 통해서 함께 또 어려움을 나누고 또 옆에서 돌보는 그런 마음 오롯이 전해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중현 스님께서는 이른바 공감하는 마음을 상당히 강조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그 이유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예.
이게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불교는 이제 지혜와 자비의 종교인데, 자비를 실천하려면 우선 내가 자비를 논리적으로 이해하기 전에 상대방을 공감하는 마음, 정서가 먼저 깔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런 의미에서 어렵게 이론적으로 교리를 이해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공감하는, 타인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종교인으로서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코로나19로 정말 많은 국민들, 또 사회의 각계각층, 사회 전 분야를 통틀어서 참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 상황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비, 또 불가에서 말하는 상생의 정신은 어떤 모습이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저희가 이제 뭐 불교 이야기를 하면 좀 어렵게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일상적이고 습관적으로 우리가 자기 주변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것, 이것이 자비와 상생의 정신을 표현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사실 우리 민족들은 그 상부상조의 그런 전통이 오래전부터 몸에 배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정신을 되살려서 요즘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대가를 바라는, 대가가 있어야만 행동하는 그런 정서를 벗어나서 상부상조하는 마음을, 그런 정서를 되살리는 것이 곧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와 상생의 정신을 실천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제 우리 정부, 방역당국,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약 서너 달에 이르는 코로나19의 긴 터널을 이제 헤치고 거의 막바지 터널의 끝자락에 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코로나19 이후에 우리 사회, 우리인을, 이 중생들 어떤 준비와 마음 함께 나눴으면 좋을지 끝으로 한 말씀, 덕담 한 말씀 해주십시오, 스님.
예, 덕담까지는 아니고요. 이제 모든 종교가 그렇지만 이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은 자신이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 존재가 인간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이런 걸 그동안은 그냥 논리적으로만 이해를 했는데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어떤 불안과 공포가 전염병처럼 이렇게 확산되는 것을 피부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또 제2, 제3의 코로나19 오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 마음을 잘 다스려서 자기 안에 있는 불안, 두려움, 공포를 잘 다스리는 그런 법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개인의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서로 배려하고 서로 돕고 내가 힘들더라도 남을 먼저 챙겨주는 그런 자비의 실천이 이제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사회적인 덕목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스님 다시 한번 부처님 오신 날 우리 천주교 광주대교구 그리고 광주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들 모두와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님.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무등산에 있는 증심사 주지이신 중현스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스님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